예, 뭐 저 토론자가 저 혼자라서 그런데 제 어, 주최한 데서 어, 부탁하시기를 뭐 제가 여기 종합적으로 하면 음, 말씀은 이따가 잠깐만 말씀드리고요. 에스티오를 좀 소개해달라. 세종텔레콤에서 하는 에, 그 부탁이 있어서 그것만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잠깐 잠깐 언급을 하셨는데 에, 토큰 증권이라고 하죠. 증권 토큰이 아니고 우리 금융위에서 토큰 증권이라고 했는데 이제 이거는 뭐냐면 분산원장 기술 활용을 해서 자본시장법상 증권을 디지털로 한 것을 토큰 증권이라고 했어요. 에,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증권이 음식이라면은 이 증권을 담는 그릇을 어, 이제 토큰, 이제 증권의 발행 형태죠. 증권의 발행 형태가 이 그릇인데 이 토큰 증권은 음식을 담는 그릇의 한 종류다 이렇게 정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제도권화에 우리가 이제 블록체인 분산 원장 기술을 활용한다는 게 뭡니까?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는 거죠. 이 기술을 활용을 해서 증권화했는데 이것이 이제 제도권 안에 편입된 겁니다. 그래서 자본시장법상에 이 토큰 증권을 이 제대로 이제 서비스할 수 있게끔 제도권에 편입한 겁니다. 이게 가장 큰 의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만약 디지털 자산이 증권으로 판단 안 될 경우에는 어디 가냐면 지금 제정 중인 디, 자, 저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있죠. 여기에 모두 이제 적용받습니다. 이제 증권으로 분류하는 그 기준은 뭐 여러분 자본시장 쪽 보시면 되겠는데 거기에 따르면은 이제 증권으로 분류되는 거는 이렇게 자본시장법에 따르고 나머지는 어 그게 안 되는 가상자산이나 이런 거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세종은 이 뭐 성공 사례를 좀 소개해 달라는데 어떻게 해서 이게 하게 됐냐면은 처음에 저희가 그 이거를 뭐 이제 블록체인 신규 사업으로서 검토를 하고 있다가 어 지방에 이제 저희가 하는 어 지방 그 뭡니까 지역 화폐 이게 관심이 있어가지고 부산시에 내려가서 이제 이걸 지역 화폐 어떻게 이제 사업을 좀 해볼까 이렇게 하다가 아 그쪽에서 어 다른 좋은 비즈니스 없느냐 이래서 우리가 이제 에스티오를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규제 특구 이제 부산 지역이 이제 블록체인 에, 특구입니다. 규제 특구인데 여기에서 한번 해보라 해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mainnet을 이천이십일 년에 자체 개발을 했고 그 다음은 여러 가지 솔루션을 붙이고 이래서 이제 특허도 저희가 다섯 개 보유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규제특구 안에 에, 부산역 앞에 이제 우리 에, 삼성생명 어, 건물을 저희가 사백억짜리인데 실제로 이제 부가세 빼면은 에, 삼백칠십억에 매입해서 백칠십억은 공모를 하고 이백억은 저희가 대출을 받아서 연리 사 점 육 퍼센트 대출을 받아서 에, 저희가 임대를 놓은 거죠. 임대를 내서 한 만 천 명의 우리 플랫폼도 개발했습니다. 만 천 명의 이용자가, 아, 제가 몇 분이죠? 몇 분인지 뭐 만 천 명의 십 분이요? 예, 감사합니다. 만 천 명의 아, 이용자가 있는데 그게 투자자는 한 이천오백 명 정도입니다. 이천오백 명인데 에, 이분들이 이제 투자를 했죠. 투자를 해서 그 임대 수익을 가지고 이천오백 명에게 나눠줍니다. 지금 뭐 수익률 뭐 투자자는 알기 때문에 공개를 하면은 사 점 구구 퍼센트. 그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이제 배당도 한 삼 회 걸쳐서 했는데 오억 칠천 이상으로 저희가 배당을 해줬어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최초로 시작해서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근데 부산 지역에 부동산 해보십시오. 서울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서울하고 뭐 부산 지역에 부동산이 얼마나 많이 핫해서 수익률이 높고 또 좋은 물건을 구하기가 힘듭니다. 지금 이억 물건을 저희가 부산 지역 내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물색 중에 있고 추진하고 있는데, 에, 이제 이제 특구 내에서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열세 개 우리가 특구에서 사업하려면은 규제 조항이 있습니다. 그걸 다 충족해가 하다 보니까 많은 제약이 있는데 이걸 최초로 해서 성공시켜 가지고 잘하고 있다. 이러면서 어, 좋은 비즈니스 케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정부에서 에, 법 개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말까지는 법 개정을 해서 시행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기대를 하는데 토큰증권 에스티오 하면요. 그렇게 하면 전국 단위로 허가를 얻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이 시장에서는 가장 핫한 게 에스티오입니다. 증권사라는 각 금융사가 지금 엄청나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내용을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은 발행하고 유통시장을 분리하라는 겁니다. 증권 에스티오를. 그러면은 어, 왜 그러냐면은 발행한 회사가 유통도 시키고 이렇게 하려면은 에, 뭐 가격 조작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래서 그러면 세종은 어떻게 할 거냐? 저는, 저희는 발행 시장에 뛰어들라랍니다. 발행인 계좌관리 기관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사업을 하는데 유통은 왜 하냐? 유통은 어, 저희가 봤을 때 한계가 있어요. 유통은 이제 플랫폼 운영에 거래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장외 중개업자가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근데 유통은 지금 법에 의하면은 다자간 상대 매매가 있고 경쟁 매매가 있습니다. 다자간 경쟁 매매는 지금 주식시장처럼 내가 매수 주문을 내고 매도 주문을 내도 서로 상호 유리한 가격으로 그냥 내가 낸 가격이 아니라도 서로에게 유리한 가격으로 체결시켜 줘버려요. 그런데 다자간 상대 매매는 팔자 사자 가격이 딱 일치해야 됩니다. 딱 유리하더라도. 그렇게 하려면은 아, 이게 이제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데 그러면은 저희가 하루에 거래되는 건수가 열 건도 채 안 돼요.
그렇게 고객도 그런데 가격을 탁 맞아가지고 딱 하시려면 이게 이제 굉장히 제약사항이죠. 지금 이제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거는 그렇게 돼 있고, 그다음 유통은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희는 수수료 먹고 사는 데 아닙니까? 그 신탁사다 있고 뭐, 뭐 이제 예, 저 이렇게 이제 많은 이제 이해관계자가 얽혀가 이 사업이 돌아갔는데, 수수료 먹는데 거래 건수가 그렇게 적어가지고 사업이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게 많은 제약이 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토큰 증권에 있어 이거는 안에 컨텐츠입니다. 기초자산을 어떤 것을 잘 골라서 활용한다. 지금 뭐 지적재산권 가지고 이렇게 음악 어, 저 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는 어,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그다음 미술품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어떤 무, 유무형의 자산을 개발해서 이 tokenize 하느냐, 이게 이제 토큰 증권에 담냐, 이런 게 굉장히 핫한 이슈인데 이게 핵심 비즈니스입니다. 이제 세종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어, 지금 광물 쪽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이어 근데 이 유무형상 어떤 사람들은 뭐 한우 뭐 그다음은 어, 이런 걸 하는데 그 컨텐츠를 저희가 잘 개발한 사람이 앞으로는 이게 이제 비즈니스를 지배하게 될 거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해외 미술품이라든지 이게 하면 이제 가격 기본 가격 평가하는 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고객들 투자를 피해를 안 입으려면은 이번 어떤 평가 기준에 의해서 이게 삼백만 원짜리다. 어떻게 투자하냐 이런 게 이제 객관적으로 잘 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도 이제 신고서라든지 이런 기준이 굉장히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가격 비교 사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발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을 잘 마련해서 잘 하는 게 중요하다. 컨텐츠 발굴이. 그래서 기초자산을 누가 상품성 좋은 걸 들여놓느냐, 이게 가장 큰 거다. 세종은 mainnet을 개발하고 우리가 최초로 이 분산 원장이 기록되면 전자증권상의 고객관리 계좌에 자동으로 기재되는 이런 이제 고객관리 계좌에 자동으로 기재돼야 돼요. 이런 미러링 방식을 우리나라 국내 최초로 저희가 개발을 했, 했습니다. 그래서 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최초가 돼가지고 금융위가 이걸 이제 어떻게 도입해서 물꼬를 튼 겁니다. 그리고 발행사하고 그 다음은 유통사하고 이렇게 이제 연결시켜줘야 되는데 브릿지 시스템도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에스에이치엔하고 케이비증권의 유지보수 업체인데 같이 해서 공동 개발을 해가지고 잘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끝으로 이 에스티오의 그 가장 큰 문제점이랄까, 뭐 앞으로 과제는 이 규정이 여러분들 예를 들면은 뭐, 어, 비검점, 어, 신탁 증권, 그 다음은 투자 계약 증권 이 구분하게 이게 이제 에스티오에 해당하는데 이 구분하는 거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은 다양한 이제 방향성과 명확성 이게 규정에 대해서는 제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데 어, 명확하지 않은 가이드라인 이런 거는 좀 하위 규정이 아직 안 나온데 분명히 하는 거. 그래서 사, 이, 이 증권 판단 기준도 에, 일단 본인들이 하는 주체에서 판단을 해야 되는 이런 이제 에, 그 모호한 게 있고, 여기서 이제 하위 규정이 나와야 알겠습니다만은 이걸 분명히 하게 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 그다음 투자자 보호, 자산 신뢰도라든지 가치 평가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것을 더 우리가 더 디벨롭 해야 된다. 그다음 유동성, 이런 많은 제약을 하면은 많은 에스티오가 공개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으면 토큰 증권 활성화가 안 됩니다. 판매도 애로 있고 이 유동성을 어떻게 풍부하게 하느냐. 그다음 비즈니스 모델, 과연 투자 대상을 뭐 땅에 떨어진 돌도 투자할 수 있는 시대다 그러지만은 과연 이게 이제 투기성 있는 이런 걸 해가지고 투자자들이 혹해가지고 투자했을 경우에 어떻게 하냐, 이런 걸 잘 개발해가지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이제 어, 말씀은 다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아, 규제는 우리가 만들어 갈 수도 있고 해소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금융산업은 뭐 규제를 먹고 산다 이랬는데 우리가 제가 보기에는 이 가상화폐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좋은 비즈니스를 만들어서 잘하면은 규제가 풀립니다. 그래서 그게 관건이라 생각하고 좋은 비즈니스를 많이 개발을 발굴해서 사업을 잘하시면 됩니다. 이 규제 내에서 탈법을 하지 마시고 이걸 잘해나가면 규제도 해소되고 우리가 발전한다. 이런 걸 어, 앞에 음, 발표하신 분들께 저도 첨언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